주님 은혜 감사드립니다. 오늘 또 감사함으로 하루를 열어주시고 금요 기도 시간에 기도할 수 있는 특권을 주셔서 감사합니다. 주님의 말씀을 통하여 기도하게 되고 다른 사람의 구원을 위해서도 기도하게 하며 저를 돌아보고 회개하기도 합니다. 말씀이 아니면 교만하고 나만 아는 이기심이 더욱 가득하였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날마다 변하고자 합니다. 매일매일 주시는 목사님의 말씀을 통해 예수님의 사랑을 흘려보내는 축복의 통로가 되기 원합니다.
아멘.
이 시간 기도 속에서도 주님 만남의 축복 주시어 동력할 수 있고 협력하여 기도하는 우리들 되게 하옵소서.
아멘.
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
아멘.